제가 겪었던 일입니다. 한여름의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공기는 뜨겁고 끈적했고 집안의 에어컨 소리는 구세주처럼 들렸습니다. 평소라면 에어컨 바람 아래에서 금세 잠들었겠지만 그날은 유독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 몇 시간을 더 뒤척이다가 새벽 두 시 넘어 겨우 눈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 깊지 않은 잠에 빠져 있었던 걸까요? 이상한 소리 때문에 눈을 떴습니다. 창밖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찌르르한 소름이 등을 타고 흐르면서 기분이 묘하게 나빴습니다. 창문을 열어보니 마당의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을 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바람이 부는 것도 아닌데 나무가 흔들리는 것이 이상했지만 피로감에 다시 침대에 몸을 눕혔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시 분명히 들렸습니다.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듯한 낮은 목소리가. 순간 모든 졸음이 달아났습니다. 저는 얼어붙은 듯 한참을 가만히 누워있다가 다시 한번 창밖을 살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부모님 방으로 갔습니다. 혹시라도 장난을 치셨나 했지만 두 분은 깊은 잠에 빠져 계셨습니다. 저는 다시 방으로 돌아와 불안을 안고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 날 매일같이 피곤한 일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시무시한 밤의 기억은 일상 속에 녹아 희미해졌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했습니다. 방의 물건들이 제자리를 벗어나 있거나 가끔은 섬뜩한 한기가 느껴지곤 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그 사건은 제게 점점 현실감이 떨어지는 악몽 같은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또다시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 아주 확실하게 말입니다. 놀라 벌떡 일어나 방을 둘러보고 다시 부모님 방으로 달려갔지만 역시나 두 분은 잠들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제야 심각성을 깨달은 저는 인터넷을 뒤져보기 시작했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적지 않게 있었습니다. 몇몇은 집안 어딘가에 분명 문제가 있을 것이라며 집안의 모든 것을 샅샅이 뒤져보라는 조언이 있었고, 어, 다른 사람들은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부모님께 모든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에는 장난스러운 얘기라며 웃으셨지만 제 진지한 표정을 보고 나서야 납득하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집안 구석구석을 찾아보게 되었고 오래된 우리 집의 다락방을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다락방 문을 열었을 때 갑작스럽고 강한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그곳은 오랫동안 쌓인 먼지로 가득했으며 창문 하나 없이 깜깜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석에 먼지가 켜켜이 쌓인 오래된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한때 누군가 소중히 여겨 사용했을 법한 낡고 오래된 책과 장신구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바닥에는 하나 정체 모를 오래된 사진과 편지들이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일기장처럼 보이는 오래된 책 속에는 이 집의 과거 비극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래전 이 집에서 사라진 한 아이의 이야기. 그 아이는 안타깝게도 사고로 이 세상을 떠났고 슬픔에 잠긴 누군가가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편지를 읽으며 이상하게도 마음속에 차분한 감정이 차올랐고 그 후로는 그 불길한 속삭임을 다시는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우리는 이 집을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혹시나 남아있을지 모르는 슬픈 기운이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않도록 이곳을 추억 속에만 남기고 새로운 곳에서 마음의 평화를 얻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도 만약 이러한 일이 생긴다면 무시하지 말고 가볍게 여기지 않기를 바라며 이 글을 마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이야기는 몇 년 전 제가 대학생이었을 때 직접 겪었던 일입니다. 당시 저는 서울의 한 오래된 하숙집에 살고 있었죠. 거기에는 저 말고도 많은 하숙생들이 있었는데 다들 대학생이거나 직장인들이었습니다. 하숙집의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조금 낡고 음산한 느낌이 들었지만 전반적으로는 나름대로 친근하고 정겨운 곳이었죠. 어느 날 밤 저는 늦게까지 과제를 하느라 학교 도서관에 남아있었습니다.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하숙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 날이 매우 어두웠고 거리는 거의 인적이 끊긴 상태였습니다. 그날따라 하숙집 근처로 갈수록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설명하기 힘든 불쾌함과 불안감이 저를 엄습했죠. 하숙집에 도착하니 평소와 같이 조용하고 어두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섬뜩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보통이면 자고 있어야 할 시간인데 누군가의 발소리가 위층에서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집주인 할머니인가 싶었지만 그녀는 걷는데 어려움이 있어 늦은 시간엔 잘 움직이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저는 본능적으로 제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그런데 발소리는 계속해서 제 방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숨을 죽이고 있었죠. 한참을 기다려도 어떠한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는 침대에 몸을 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문 밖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기 누구 있어? 목소리는 굉장히 낯설고 차가웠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숨만 참고 있었죠. 그러나 그 목소리는 계속해서 반복되었습니다. 거기 누구 있어?
발소리는 멈췄으나 이번에는 문을 살짝 긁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공포에 질려 저는 이불로 몸을 더욱 감싸 안고 떨고 있었죠. 그리고 잠시 후 문틈으로 들어오는 옅은 빛을 통해 희미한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그 그림자는 마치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때 그 그림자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누구지? 여긴 하숙집인데 누군가 들어올 리가 없잖아. 머릿속에서는 혼란스러운 생각들이 뒤엉켰습니다. 그러나 곧 그림자는 문 앞에서 사라졌고 모든 소리가 멈췄습니다. 몇 분간 움직이지 못한 채로 있었던 저는 서서히 정신을 가다듬고는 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보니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고요한 상태였죠. 다음 날 아침 집주인 할머니에게 전날 밤의 일을 물어보니 그녀는 깜짝 놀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또 일어났구나. 사실 이 집에 전에 살던 누군가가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난 적이 있었어. 그리고 가끔씩 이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곤 했지. 그 후로도 저는 그 방에서 몇 개월을 더 지냈지만 그날 밤 같은 일을 다시 겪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일을 생각하면 소름이 돋고 그 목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 후 저는 하숙집을 떠나 다른 곳으로 이사갔죠. 그러나 그 하숙집에 얽힌 이야기는 아직도 제 기억 속에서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때로는 그날 밤 제가 들었던 목소리가 정말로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그림자는 누구였을지 궁금해집니다. 하지만 아마도 그것은 영원히 풀리지 않을 미스터리로 남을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 그곳엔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다. 사람들이 그 집을 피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괴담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 집에 들어가면 아침이 오기도 전에 사라졌다는 수많은 이야기들, 집안에서 울려 퍼지는 알 수 없는 속삭임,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그곳에서 기이한 그림자를 보았다는 이야기 등이었다. 이 집에 대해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우물의 여인에 대한 것이었다. 집 뒷마당에는 오래된 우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 우물에서 자정이 되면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 나타나 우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흐느껴 운다는 것이었다. 주민들은 그녀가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막기 위해 밤에는 절대 집 근처에 가지 않았다. 몇 년 전 마을에 흥미롭고 용감한 젊은이가 이사왔다. 그의 이름은 민수였다. 민수는 이 집에 관한 소문을 듣고는 오히려 그 의문스러운 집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다. 그리고 결국 그 집으로 혼자 들어가 보기를 결심했다. 사람들은 애타게 말렸지만 그는 막무가내였다. 밤이 되자 그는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 안은 생각보다 더 싸늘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고 정적이 흐를 뿐이었다. 그는 손전등을 켜고 천천히 집 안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오래된 가구들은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었고 거미줄이 곳곳에 걸려 있었다. 그가 이 층으로 올라가려 할 때 갑자기 다락방에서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소리에 놀랐지만 민수는 용기를 내어 다락으로 올랐다. 다락방 문을 열었을 때 뭔가가 민수를 매섭게 응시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다락방에는 오래된 물건들과 책들이 어지러이 쌓여 있었지만 아무리 살펴보아도 누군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았다. 그러나 그때 민수의 목덜미에 싸늘한 바람이 스쳐갔고 그는 등골이 오싹해짐을 느꼈다. 그는 다락방에서 황급히 내려와 정원으로 나갔다. 달빛 아래 우물이 보였다. 민수는 아직 자정이 아니었기에 우물의 여인은 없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우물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무엇인가가 우물의 안쪽 벽을 긁는 소리였다. 민수는 겁에 질려 도망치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발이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그 자리에 묶인 것처럼 그는 필사적으로 몸부림쳐 보기로 했다. 그때였다. 우물 위로 하얀 형체가 떠오르더니 민수를 빤히 쳐다보았다. 그것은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지만 그 얼굴은 처참하게 찢겨 있었다. 민수는 비명을 지르며 정신을 잃다시피 했고 그 순간 모든 것이 사라졌다. 몇 시간이 지나 자정을 넘기고 나서야 민수는 손전등이 깜빡이는 불빛 속에서 몸을 일으켰다. 우물 옆에서 깨어난 민수는 즉시 집을 빠져나와 마을로 돌아왔다. 다음 날 주민들은 그가 그 집에서 돌아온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믿기 어렵다는 듯 고개를 저었지만 민수는 분명히 무언가가 있다고 주장했다. 그 이후로 민수는 다시는 그 집에 가지 않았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마을을 떠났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 집에 얽힌 괴담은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민수의 이야기가 더해져 더욱 기이한 전설로 남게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가끔씩 떠올리며 밤에는 결코 그 집 근처에 가지 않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곤 했다. 그리고 가끔 아무도 없는 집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속삭임은 마을 사람들에게 그곳의 비밀을 잊지 말라고 경고하는 것만 같았다. 그 집의 비밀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제 그 불가사의한 이야기를 조용히 입 밖에 꺼낼 뿐이었다.